비디오스튜.
시험 대비 플래닝 두 번째 시간입니다. 플래닝이 도대체 무엇인지 궁금하시면 첫 번째 글을 확인하시고 오세요. 시험기간 플래닝하기. 학교마다 학사 일정이 달라서 이미 중간고사를 본 고등학생들도 있고 이제 막 중간고사를 이 주 앞둔 중학생들도 있을 거예요. 본인에게 해당하는 것만 쏙쏙 뽑아서 적용하도록 정리해드릴 테니 잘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일. 시험 디데이 설정. 예를 들어 시험이 시월 십육일부터 시작이에요. 야속하게 이번 추석이 너무 길죠. 우울한 추석돼지가 될 예정인데 여러분도 그러신가요? 추석 전에 시험을 볼 수는 없는 걸까요? 총 이 일을 시험 봐요. 보통 일 차 지필평가는 예체능 과목을 제외하고 주요 과목으로만 보니까 날짜는 길지 않죠. 십육일 목요일에 국어사회 영어 시험이라면 십이일 일요일에 국어사회 영어 과목을 마무리하는 계획을 세워야겠죠. 그럼 십일일에는 십사일에 시험 보는 수학과학에 대한 정리를 하겠다고 계획을 세우는 겁니다. 구십오, 구십육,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구이십, 구이십일. 시험 범위 확인, 과목별 단원 확인, 시험 계획 짜기. 전체 범위 확인, 진도 체크, 개념 확인, 수행평가 날짜 확인, 프린트물 확인. 전체 범위 확인, 진도 체크, 개념 확인, 공부할 장소 정리, 시간 확보. 전체 범위 확인, 진도 체크, 개념 확인, 보충 및 보완. 구이십이, 구이십삼, 구이십사, 구이십오, 구이십육, 구이십칠, 구이십팔. 개념 및 기본 문제 풀이 확인, 심화 문제 풀이, 보충 및 보완. 구이십구, 구삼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학교 시험 범위 변동사항 확인, 전년도 기출문제, 예상문제 확인, 오답 노트 정리, 보충 및 보완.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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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일, 십, 십이. 시험 직전 범위까지 오답 확인 및 보충 일정 재정비, 국어, 문법 파트 보충 문제 풀이, 수학, 심화 문제 풀이 방법 확인, 과학, 공식 암기 확인 후 문제 풀이, 영어, 단어 영영사전 해석, 프린트 해석해보기, 변형 문제 확인, 사회, 법 소단원 암기 후 변형 문제 확인, 십, 십삼, 십, 십사, 십, 십오, 십, 십육, 십, 십칠, 십, 십팔, 십, 십구, 십칠일 시험 과목 정리 오답 노트 확인, 수학, 과학, 십육일 시험 과목 정리 오답 노트 확인, 국어, 사회, 영어, 십육일 시험 과목 정리 오답 노트 확인, 국어, 사회, 영어, 시험 시뮬레이션, 시험 일 일차, 국어, 사회, 영어. 다음 시험 과목 정리 오답 노트 확인, 수학, 과학, 시험 이 일차, 자습, 수학, 과학. 시험지 확인 및 피드백, 기말고사 대비 보완점 확인. 이. 시험 전 일주를 계획하기. 시험 전 일주일을 계획하면 그 전 구 이십이부터 십 십이까지의 계획을 세울 수 있는 거죠. 시험 이 주 전에는 기출문제와 예상문제 중 오답을 확인하고 개념을 다시 채우고 학교에서 시험 전까지 막 달리는 시험 범위에 대한 확인을 하는 시간을 가져야 해요. 목요일이 시험이고 과목도 세 과목이나 되나 보니까 월요일은 마지막 날 과목인 수학, 과학을 보고 화수요일에는 첫날 과목인 국어, 사회, 영어를 나누어서 확인해야 합니다. 학교도 다녀와야 하고 학원도 가야 하고 밥도 먹어야 하고 하니까 물리적으로 시간 분배를 아주 잘 해야 해요. 시험 기간의 주말은 아주 소중한 시간이죠. 평일에 계획했던 공부 중에 보충해야 할 것들, 주말에 해야겠다고 정해놓은 것들 확인하고 추가로 할 공부들을 배치해서 시간 배분을 해야 해요. 요약. 시험 사 주 전, 시험 계획 세우기, 시험 범위 확인하기, 시험 삼 주 전, 개념 및 기본 문제 풀이 학교 진도와 시험 범위 확인, 시험 이 주 전, 기출문제 예상문제 풀이 및 오답 노트 만들기, 시험 일 주 전, 오답 노트 및 개념 확인, 시험 시뮬레이션. 삼. To do list 체크. 일. 과목별 시험 범위 확인. 이. 과목별 프린트, 수행평가 제출일 확인. 삼. 학원 보강 시간, 인강 밀린 강의, 필요한 강의 우선순위 정하기. 사. 주말 시간 활용 방법 확인. 오. 스터디 카페 등 공부 장소 미리 정리 및 확보. 저도 그리 꼼꼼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닌데요. 이 정도의 틀이 있으면 시험 공부를 할 때 불안감이 좀 덜어지더라고요. 해도 해도 할 게 계속 넘쳐나는 시험 기간에 나태한 나를 재촉하기보다 잘 짜여진 계획 안에 나를 넣어두고 굴리는 거죠. 우선순위를 두고 날짜 안에 차곡차곡 계획을 세워놓고 매일 확인하면 이보다 더 좋을 순 없을 시험 기간이 될 겁니다. 위의 표는 제가 학생들을 지도하면서 시험 기간마다 같이 공부하고 강조해온 내용을 토대로 만든 예시입니다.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중, 고등학생에게 도움이 될 겁니다. 중학생들에게는 좀 더 시간을 줄여줄 수도 있고요. 정리 및 요약. 일. 시험 전 일 주 계획으로 이 주 계획표 짜기. 이. 시험 전에는 오답 노트와 개념 확보. 삼. 우선순위를 정해서 순공부 시간 확보. 사. 주말을 활용해서 보충하고 보완하기. 다음엔 벼락치기 방법으로 한번 알려드려 볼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세요.